大家好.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활기차고 명쾌한 수업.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운모 이, 즉 결합음모들의 발음을 배우고 다양한 발음을 연습하였습니다. 제삼성의 성조 변화에 대해서 배웠었는데요. 제삼성은 뒤에 오는 성조에 따라 실제 발음이 변했습니다. 제삼성은 뒤에 제삼성이 오면 제이성으로, 제일, 이, 사성 경성이 오면 반삼성으로 성조가 변해서 발음되었습니다. 단, 성조 표기는 바뀌지 않았었습니다. 또한 경성은 본래의 성조를 잃고 짧고 약하게 발음하는 것으로 앞 음절의 성조에 따라 음높이가 달라졌었는데요. 예를 들면 마마, 예예, 나이나이, 빠바처럼 단 성조 표기는 하지 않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중국의 손가락 숫자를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오늘은 성조 표기와 한어병음 표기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请打开第十八页, 십팔 쪽을 펴주세요. 자, 먼저 성조 표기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의 성조 몇 개? 네, 네 개. 그쵸? 이 성조들은 중국어의 발음을 나타내는 한어병음의 어디에 어떻게 표기를 해서 우리가 알아보고 발음을 할 수 있을까요? 네, 그 규칙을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 규칙, 모음이 한 개일 경우 그 모음 위에 표기를 합니다. 예를 들면
大、伯、喝、几、裤、女。
네, 여기서 보는 것처럼 모음 위에 이렇게 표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I 위에 성조를 표기할 때는 위에 점을 빼고 그 자리에 성조를 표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你，四，
네, 여기에서처럼요. 세 번째 규칙은 모음이 여러 개가 나오는 경우 주요 모음 위에 표기합니다. 주요 모음이란 한 음절에서 가장 길고 크게 발음되는 모음을 말합니다. 운모들 중에서도 일 인자는 아입니다. 음절에서 알파벳 A가 보이시면 무조건 A 위에 성조를 표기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이 인자는 오, 으 인데요. 만약 A가 없는 음절이면 오, 으 위에 성조를 표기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오어와 으어는 동시에 등장하지 않기 때문에 둘 중에서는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만약 아, 오, 으어가 모두 없고 이, 우, 위로 구성된 음절이 오면 이 친구들 위에 성조를 표기해주면 되는데요. 이 친구들은 동시에 등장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느 것에 표기를 할까 고민이 되는데요. 여기서 네 번째 규칙. I와 U가 함께 나오면 뒤에 오는 모음 위에 표기를 해주면 됩니다. 어, 배우 겸 가수 아이유가 생각나죠? 아이유는 주인공이죠. 주인공은 보통 뒤에 등장합니다. 그러므로 뒤에 모음에 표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예문을 같이 한번 볼까요?
九，贵，
네, 지오와 꾸이에서도 보면 지오는 뒤에 U 위에, 꾸이는 뒤에 I 위에 성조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성조 표기 위치의 우선순위 아, 오, 이, 우, 유, 아, 오이 먹는 아이유. 네, 이렇게 기억하시면 좋겠죠? 아이유는 주인공, 주인공은 뒤에 등장. 이렇게 암기해 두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주의해야 할 한어병음 표기. 그럼 이번에는 한어병음 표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성모 찌, 치, 씨가 위와 결합할 때 위의 두 점을 생략합니다. 성모 찌, 치, 쉬 이 친구들은 원래 우랑은 함께 쓰이지 않고 위랑만 친구를 하거든요. 그러므로 표기의 간소화를 위해 이렇게 된 거니까 이때 우처럼 보여도 위처럼 발음해 주셔야 됩니다.
居、曲、虚，
네, 이렇게요.
두 번째, 운모 요, 웨, 원 앞에 성모가 오면 가운데 모음은 생략합니다. 예를 들면 오가 빠져서
揪
이를 빼고
灰蹲
이가 빠지고 네, 요렇게 표기가 됩니다. 세 번째, 운모 이, 우가 단독으로 음절을 이루거나 주요 모음일 경우에는 이는
一、
우는
乌、
로 표기를 합니다. 지난 시간에 선생님이 Y나 W는 우리말의 이응 역할을 한다고 했었죠? 네 번째, 운모 이, 우가 음절의 첫 글자로 쓸 때 I는 Y로, U는 W로 표기를 합니다. 예를 들면
忧微
네, 다섯 번째, 운모 U가 단독으로 음절을 이루거나 음절의 첫 글자로 쓸 때 Y,
吁。
U로 표기를 합니다. 예를 들면
吁晕。
네, 이렇게요. 그럼 함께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고 문제를 몇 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발음 쏙쏙 플러스. 성조는 어디에 표기한다 그랬죠? 네, 주요 모음 위에 표기한다고 했습니다. 단, I 위에 표기할 경우 위의 점을 생략하고 그 위치에 성조를 표기해 주시면 됩니다. 모음이 여러 개면 입이 더 크게 벌어지는 주요 모음 위에 표기를 합니다. 아, 오이 먹는 아이유였죠. I와 U가 함께 쓰인 경우에는 뒤에 오는 모음 위에 표기를 합니다. 또 성모 지치씨가 위와 결합할 때 위의 두 점은 생략합니다. 또한 운모 요, 웨, 원 앞에 성모가 오면 가운데 모음은 생략했었습니다. 그러면 같이 한번 문제를 풀어볼게요. 따, 제사성 따는 어떤 성조일까요? 위일까요? 아래일까요? 네, 위에가 사성 표기입니다. 니, 니. 제삼성 표기는 어떻게 하는 걸까요? 네, 이렇게 V자 같은 표시를 해주시면 됩니다. 문제 삼 번. 하오, 하오. 성조는 어디에 표기해야 될까요? 네, 무조건 A 위였죠. 마이, 마이. 어디에 표기한다고요? 네, A 위입니다. 그 다음 페이. A가 없네요. 그러면 어디에 표기를 해야 되죠? 네, 오이였습니다. 오이. 페이.
그 다음 国, 国 어디에 표기를 썼죠? 알파벳 오이였으니까 네, 오 위에 해주시면 됩니다. 国. 칠 번 문제 对, 对. 네, A도 O도 없어요. 그럼 어떡하죠? 아이유인데요. 어디에 표기를 해야 된다고 했나요? 네, 뒤에 나오는 음모 위에 표기를 해주셔야 된다고 했습니다. 对. 팔 번 찌치씨는 어떻게 된다 그랬죠? 네, 위에 땡땡을 표기하지 않고 바로 성조를 표기하시면 됩니다. 취! 이렇게 발음됩니다. 구 번 J와 U, V, O이 결합할 때는 어떻게 된다 그랬죠? 네, 가운데 O를 표기하지 않고 찌오 이렇게 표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모두 표기의 간소화 때문입니다. 자, 십 번 볼게요. hui 마찬가지로 가운데 걸 표기하지 않고 hui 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십일 번 네, 뚠 네, 이를 표기하지 않아도 됩니다. 请打开第十九页. 십구 쪽을 펴주세요. 이번에는 쓰기 활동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문제, 어떤 그림인지 그려보지 않고도 알 수 있지만 같이 한번 십사 페이지의 성모 순서대로 발음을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波、坡、摸、
네, 뭐가 들어가야 할까요?
佛、的、特、呢、了、个、
이번에는
科、呵、鸡、七、西、
그 다음엔
之、吃、诗、日。
네, 요렇게 어떤 모양이 되었나요? 네, 드디어 어, 귀여운 판다 그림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이 번을 함께 살펴볼게요. 이 번, 잘 듣고 해당하는 발음을 찾아 동그라미 한 후에 빈칸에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리장성에는 어떤 말이 숨어 있을까요? 어떻게 끊어 읽으면 될까요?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해결해 볼게요. 다양한 병음들이 보입니다. 내용은 我爱汉语你真棒입니다. 다시 한번 들려드릴게요. 我爱汉语你真棒. 두 문장인데요.
네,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我는 중국어로 나라는 뜻입니다. 爱는 사랑한다는 뜻입니다. 사, 사랑하다 애자죠. 한유 배웠죠? 이건 중국어라는 뜻입니다. 你, 니는 너라는 뜻이죠. 真, 真은 진짜, 정말, 빵, 최고다, 대단하다 요런 말이 되겠습니다.
我爱汉语，你真棒。
네, 나는 중국어를 사랑해요. 당신은 정말 최고예요. 요런 문장이 숨어 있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중국어의 말의 순서에 대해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도 我爱你는 많이 들어보셨죠? 我爱你, 나는 너를 사랑한다 라는 표현입니다. 중국어의 어순은 기본적으로 영어와 같습니다. 我는 나라는 뜻의 주어고요. 爱는 사랑의 자, 사랑한다는 뜻으로 서술어이고 你는 너라는 뜻의 목적어입니다. 어, 영어의 I love you와 비슷하죠. 그럼 너는 나를 사랑한다는 어떻게 말하면 될까요? 네, 중국어에서는 바로 你爱我 이렇게 순서만 바꿔주시면 됩니다. 중국어는 이렇게 어순, 말의 순서에 따라 문장의 뜻이 달라지게 되는데요. 우리나라처럼 주격조사 은는이가, 목적격조사 을를 이런 게 없고 동사나 형용사의 형태 변화도 없어서 사실 알고 보면 매우 쉬운 언어입니다. 请打开第二十页. 이십 쪽을 펴주세요. 일 번 잘 듣고 알맞은 성조를 표기해 봅시다. 성조 기억나시나요? 중국어 성조 몇 개? 네 개. 일성은 아, 이성은 아, 삼성은 아, 사성은 아 였습니다. 성조는 어디에 표기하는 거였죠? 네, 주요 모음 위였습니다. 아, 오이 먹는 아이유. 기억나시죠? 일 번. 자,
中，
네. 어디에 표기하면 될까요? 네, 운모 오 위죠. 일성은 어떻게 표기하는 거죠? 네, 요렇게 표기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 번.
国，
구어. 어떻게 표기하면 될까요? 유와 오가 두 가지가 나와 있네요. 어디 위에다 체크해야 되죠? 네, 오 위죠.
네, 사성으로 올라가는 이성을 표기해 주시면 됩니다.
很，
한, 네, 운모 이 위에 올리면 되고요. 몇 성 같이 들리시나요?
很
네, 삼성 같죠? 어떻게 표기하면 되죠? 네, 요렇게 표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大，
따! 네, 몇 성 같으세요? 네, 사승, 사성이죠? 운모 A 위에 내려오는 사성을 표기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쭉. 很好. 잘하셨어요. 이 네 단어를 합치면
中国很大。
中国很大. 중국은 매우 큽니다. 라는 뜻이 됩니다. 문제 이 번. 잘 듣고 정확하게 한번 발음해보는 연습을 해볼게요.
可乐，
可乐,
可乐，
可乐 무슨 뜻 같으세요? 네, 바로 콜라입니다.
冰淇淋，
冰淇淋 무슨 뜻일까요? 冰 얼음 빙자에 淇淋 크림, 얼음 크림 뭘까요? 아이스크림입니다.
面包，
面包
面包，
네, 이 친구는 바로 빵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빵 좋아하시나요? 마지막
巧克力，
巧克力
巧克力，
네, 요건 무슨 뜻일까요? 네, 초콜릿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은 무, 지금 무엇이 먹고 싶나요? 자, 문제 삼 번 잿말놀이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에도 그런 거 있잖아요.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잘 그린 기린 그림이고 네가 그린 기린 그림은 못 그린 기린 그림이다. 여러분도 오랜만에 한번 해보실까요? 간장 공장 공장장 뭐 그런 것도 있죠. 이러한 것들은 정확한 발음을 위한 재미있는 말놀이들인데요. 중국어에도 다양하고 재미있는 잿말놀이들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마마, 치마, 마만, 마마, 마마. 네, 무슨 뜻일까요?
妈妈，
엄마가
骑马，
네, 말을 모는데요.
马慢，妈妈，马骂。
말이 만 느려서 엄마가 말에게 욕한다, 나무란다 요런 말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좀 더 빠르게 연습해 볼게요. 마마, 지마, 마만, 마마, 마마. 여러분도 같이 좀 더 빠르게 마마, 지마, 마만, 마마, 마마. 네, 很好. 잘하셨어요. 이 외에도 다양한 잿말놀이가 많이 있으니까요. 다음 기회에 더 재밌는 걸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성조 표기와 한어병음 표기법을 알아보고 다양한 문제를 해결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생생중국통을 통해 중국 지도를 둘러보고 중국의 문화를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今天的课上到这儿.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大家辛苦了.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再见.